네, 우열의 원리에 예외가 있다고 했잖아. 그거가 이제 뭐가 있는지 그냥 넘어가려다가 교과서를 보니까 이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볼게요. 일단 뭐냐면 예외로 일단 대표적인 게 아마 항상 우열의 원리 예외 치면 이게 제일 먼저 나올 거야. 네, 분꽃이라는 게 나올 건데요. 분꽃 보시면요. 일단 어버이가 붉은색이랑 흰색이야. 그리고 순종이죠. 얘네가 이제 만나면 원래는 붉은색이 나오거나 흰색이 나와야 되잖아. 우열의 원리에 따르면. 근데 분홍색이 나와버렸어. 이게 뭐람? 그래서 얘를 자가수분을 했더니 어떻게 나왔냐면 빨간색이랑 흰색이 아예 없어진 게 아니라 빨간색이랑 흰색도 있는데 순종일 때만 빨간색, 흰색 나오고요. 같이 있을 때, 잡종일 때는 분홍색이 나오더라 이거죠. 얘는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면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않아서 불완전 우성이라서 이런 거고요. 우열과 열성에 그래서 중간 형태가 나타난다. 이게 이제 뭐라고 하냐면 중간 유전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열의 원리가 예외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거 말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우리가 아마 한 다다음 시간, 다다다음 시간 정도에 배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주에 배울 건데 ABO식 혈액형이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도 그 우열의 원리에 예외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어렵사리 이 멘델의 유전 원리를 모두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사람의 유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